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팔월 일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대와 현대의 마술이며 주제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열왕기하 일 장 십육 절.
찬미가 삼십칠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빼었던 종들이 돌아오네. 옛날의 선지자 예언한 대로 만민이 다 같이 영광 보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버지의 치세 기간에 아하시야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놀라운 일들을 눈으로 직접 보았다. 배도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보여준 처참한 증거들, 즉 율법의 구속력 있는 요구사항을 도외시하는 이들을 그분이 어떻게 대하시는지에 관한 증거들을 그는 줄곧 목격했다. 아하시야는 이 끔찍한 현실들이 허황된 이야기에 불과한 듯이 행동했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자신을 낮추기는커녕 바알을 쫓았고 결국에는 가장 무모한 불경까지 저질렀다. 이교 예배의 비밀의식은 오늘날 영매들의 비밀스런 교류와 집회, 모호함과 신비로움으로 대체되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는 빛을 거부하는 수많은 이들이 이 영매들의 계시를 열심히 받아들인다. 거의 온갖 형태의 심령술의 사도들이 치유의 능력이 있다고 주장한다. 심지어 기독교 시대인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나 자격 있는 의사의 능력을 신뢰하는 대신 이들을 찾는 이가 적지 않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 등을 돌려 자기 민족의 철천지 원수에게 도움을 구했고 이 이방인들에게 자신은 하늘의 하나님보다 그들의 우상을 더 믿는다고 선언했다. 같은 방식으로 힘과 지혜의 근원이신 분을 버리고 어둠의 세력에게 도움이나 자문을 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사탄의 마술에 자신을 내주는 사람은 거기서 얻는 큰 이익을 자랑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것이 과연 그들의 방식이 지혜롭거나 안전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을까? 목숨이 연장됐을 뿐 아닌가? 잠깐의 이익이 보장되었을 뿐 아닌가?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는 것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일일까? 결국 이런 이익은 돌이킬 수 없는 손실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사탄의 세력에서 자기 백성을 지키고자 세우신 장벽을 단 하나라도 허문다면 우리는 무사할 수 없다. 선지자 왕 이백구에서 이백십이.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열왕기하 일 장 십육 절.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이십칠 개국의 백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아하시야 왕은 병들었을 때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해답을 구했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맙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음에도 다른 곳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겠다는 선언과 같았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힘에 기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길이며 그 길의 끝에는 참된 생명과 평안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에서 답을 찾고 있습니까? 문제가 닥쳤을 때 기도보다 먼저 찾아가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점, 운세, 타인의 말, 신비한 체험, 이것들이 하나님보다 먼저 반응하게 만드는 것이라면 지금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 해답은 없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진짜 근원 되시는 분께 우리는 다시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께 묻고 그분께 신뢰합시다. 그 길이 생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주님을 다시 찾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처럼 저희가 주님을 가장 먼저 찾고 싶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답을 얻고 싶습니다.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근원이신 당신께 시선을 고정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본부의 기도 제목은 세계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이십칠 개국의 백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서입니다.
여러 선교사들을 오늘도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위하여 그들이 그곳에 섰으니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셔서 그들의 앞길과 사역지의 부흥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위탁하신 사명을 그들로 인하여 이룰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